그래서 에이징테크 이 산업은 결국 중노년층 문제를 해결하는 아주 그 열쇠가 될 것이고, 지금 이 사실은 세대 간 갈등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. 이 문제를 전반적으로 활동을 더 연장시킴으로 해서 부담을 경감시켜주기 때문에 세대 간 갈등도 해소시켜주고, 또 국가와 이런 젊은이들에 대한 부담도 좀 줄여주고, 그렇게 함으로 해서 결국은 청년들에게는 새로운 일자리, 또 우리 중노년층들에게는 이 새로운 일거리 내지 일자리를 만들어줄 수 있는, 이것이 이 에이징테크가 지향하는 이러한 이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.